여러분, 작년까지만 해도 수백억 원 적자였던 회사가 어떻게 딱 1년 만에 글로벌 제약업계의 핵심 선수로 떠오를 수 있었을까요? 오늘은요, 이 조용했던 조력자에서 글로벌 주역으로 거듭나고 있는 기업, 바로 바이넥스의 아주 드라마틱한 반전 스토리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자, 먼저 오늘 이야기의 핵심 키워드 CDMO가 대체 뭔지부터 알아야겠죠. 되게 복잡해 보이는데 여기 슬라이드에 나온 것처럼 그냥 의약품 전문 셰프라고 생각하면 정말 쉬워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신약 하나 개발한 회사가 수천억 원이나 들여서 생산 공장을 직접 짓는 건 와, 보통 부담이 아니거든요. 그럴 때 바이넥스 같은 CDMO한테 생산을 맡기는 거예요. 최고의 시설에서 가장 효율적으로 완벽한 품질의 약을 대신 만들어주는 거죠.
사실 바이넥스는 꽤 오랫동안 이 셰프 역할을 해왔어요. 근데 뭐랄까 주인공은 아니었죠. 주로 신약이 시장에 정식으로 나오기 전에, 그러니까 임상시험에 필요한 약을 소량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조용한 조력자였어요. 수백만 명한테 팔 약을 만드는 거대한 레스토랑의 주방이라기보다는 신메뉴 개발을 돕는 테스트 키친 같은 느낌이었달까요?
그 결과는 좀 냉혹했습니다. 2024년에 바이넥스가 무려 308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영업 손실을 기록합니다. 미래를 보고 설비 투자는 계속했는데 당장 눈에 띄는 성과가 안 보였던 거죠. 이 숫자만 딱 보면 와, 이 회사 정말 위험한 거 아니야? 싶잖아요. 근데 사실 이게 말이죠. 가장 극적인 도약을 위한 마지막 준비 운동이었던 셈입니다. 바로 여기서부터 이야기의 분위기가 완전히 바뀝니다. 바이넥스가 길고 길었던 준비 기간을 끝내고 어떻게 글로벌 시장에 그린라이트, 다시 말해 공식적인 허가를 받아냈는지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타임라인에 그 전환점의 역사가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바이넥스는 정말 오랜 시간 공을 들여서 신뢰를 쌓아왔어요. 2017년에 까다롭기로 소문난 일본의 PMDA 실사를 통과했고, 2024년엔 유럽 EMA 승인, 그리고 마침내 2025년 세계 최고 권위인 미국 FDA CGMP 승인이라는 엄청난 일을 해냅니다. 바로 이 마지막 관문 통과가 모든 걸 바꿔놓은 게임 체인저였던 거죠.
FDA 승인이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요. 그냥 서류 한 장 받는 게 아니에요. 생산 공정의 아주 사소한 부분까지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듯이 샅샅이 검사해서 이 공장에서 만든 약은 전 세계 어디에 팔아도 되는 완벽한 품질이다 라고 국가가 보증해 주는 거거든요. 말 그대로 전 세계 의약품 시장에 이 공장은 믿고 맡겨도 좋습니다라는 공식 품질 보증 수표를 받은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이 도장 하나로 바이넥스의 위상이 완전히 달라진 거죠.
자, 그럼 이 강력한 품질 보증 수표가 비즈니스를 어떻게 바꿨을까요? 핵심은 바로 생산의 스케일, 즉 규모가 달라졌다는 겁니다.
더 이상 임상시험용 샘플이나 소량으로 만드는 테스트 키친이 아니라는 거죠. 이제는 셀트리온 같은 글로벌 제약사의 블록버스터급 의약품을 전 세계 시장에 공급하기 위한 대규모 상업 생산에 돌입한 겁니다. 비유하자면 동네 맛집 셰프가 실력을 인정받아서 미슐랭 3스타 레스토랑에 총괄 셰프로 스카우트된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 결과는 숫자로 바로 증명됐습니다. FDA 승인 이후에, 그러니까 2024년 말부터 지금까지 새로 따낸 생산 계약 규모만 무려 700억 원에 달해요. 이건 과거의 임상용 계약과는 비교도 안 되는 규모고요. 글로벌 시장의 신뢰가 곧바로 실제 계약으로 이어졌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이렇게 주문이 막 늘어나는데 바이넥스는 현재에 만족하지 않고 더 큰 미래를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생산 능력을 확 키우는 거죠. 이 슬라이드를 보시면 그 규모가 짐작이 되실 거예요. 지금 총 12,000리터 규모의 생산 설비를 가지고 있는데 2026년까지 오송에 10,000리터를 더 지어서 총 22,000리터로 거의 2배 가까이 늘릴 계획입니다. 쏟아지는 글로벌 주문을 차질 없이 소화하기 위한 아주 과감하고 선제적인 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단순히 주문이 많아져서 공장을 키우는 걸까요? 그 이상입니다. 첫째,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글로벌 수주 물량을 완벽하게 소화하고, 둘째, 훨씬 더 규모가 큰 블록버스터급 프로젝트를 따낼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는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셋째, 바로 지금 열리고 있는 거대한 지정학적 기회를 꽉 잡기 위해서입니다. 바로 그 글로벌 기회라는 게 도대체 뭔지, 그리고 왜 바이넥스의 타이밍이 이렇게 완벽하다고 하는지 지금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핵심은 바로 이 바이오시큐어 법안입니다. 아주 간단하게 말하면 미국이 이제 우리 국민들이 먹는 중요한 약을 중국 기업에 맡기는 건 좀 불안하니까 다른 믿을 만한 나라에서 만들자고 선언한 거예요. 이 정책 하나가 전 세계 의약품 공급망의 지도를 완전히 새로 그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모든 그림이 딱 맞춰지는 느낌 안 드세요? 첫째, 글로벌 제약사들은 중국을 대신할 새로운 생산 파트너가 급하게 필요해졌어요. 둘째, 그 파트너의 조건은 당연히 까다로운 미국 FDCA 승인이 필수죠. 그리고 셋째, 바로 이 완벽한 타이밍에 바이넥스가 FDA 승인과 대규모 증설 계획이라는 두 개의 강력한 카드를 손에 쥐고 나타난 겁니다. 와, 모든 조각이 정말 완벽하게 들어맞는 순간이죠.
이 모든 변화가 만들어낸 가장 확실한 증거, 바로 숫자를 통해서 바이넥스의 이 극적인 변신을 직접 확인해 보시죠.
이 그래프보다 더 드라마틱한 증거는 없을 겁니다. 2024년에 308억 원 영업적자라는 깊은 골짜기에서 불과 1년 만인 2025년에 21억 원 흑자로의 극적인 turnaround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건 그냥 실적이 좀 나아졌다 수준이 아니라 회사의 체질 자체가 근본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입니다.
그렇다면 이 기적 같은 흑자 전환은 어떻게 가능할까요? 몇 가지 강력한 엔진이 동시에 돌아가기 때문인데요. 첫째, 대규모 상업 생산 계약 매출이 본격적으로 실적에 찍히기 시작하고요. 둘째, 공장 가동률이 확 올라가면서 고정비 부담이 줄어드는 이른바 레버리지 효과가 나타납니다. 셋째, 작년에 실적을 깎아먹었던 일회성 비용들이 사라지면서 재무 구조가 아주 깨끗해지고요. 마지막으로 기존의 케미칼 의약품 사업이 안정적으로 회복하면서 든든하게 받쳐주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한 기업이 어떻게 오랜 기다림 끝에 찾아온 위기를 절호의 기회로 바꾸고 로컬 조력자에서 글로벌 핵심 플레이어로 도약하는지를 살펴봤습니다. 전 세계가 의약품 공급망을 재편하는 이 거대한 흐름 속에서 과연 바이넥스는 새로운 글로벌 표준이 될 수 있을까요? 이들의 다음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